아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영특 영석입니다. 저를 거짓으로 허위 날조로 고소한 무당을 무고죄로 신고했으나 패소해버렸습니다. 불송치 이유를 보면은 부실수사입니다. 자, 내용을 설명해 드릴게요. 피의자는 온라인 마케팅 광고 계약을 했을 뿐 후기 작성을 위해 원고료를 주고 작성하게 한 적이 없고 몰랐다고 하는데 이번 7월달, 8월달에도 후기 형식의 광고글이 또 올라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몰랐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며 본인이 돈 주고 광고한 계약인데 그 광고성 글을 보지도 않고 검토도 안 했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전에 그런 실수를 했으면 지금도 후기 형식의 광고가 올라오면 안 되는데 또 그런 광고로 도배가 돼 있습니다. 정말 몰랐을까요? 완전 거짓말 아닙니까? 그리고 키워드 상위 노출 검색 광고와 정보성 컨텐츠 후기 바이럴 광고를 구분하고 있는데 모든 네이버 무당 광고는 후기 형식의 광고입니다. 거의 100% 수준에 달하기 때문에 몰랐다고 하는 것은 그냥 거짓말입니다. 예전에도 후기 형식의 광고였고 현재 구리에도 신당을 가지고 있는 무당이 후기 형식의 광고를 몰랐다고 할 수가 없는 것이, 예? 검색만 하면 온통 짬뽕된 광고가 도배되어 있어요. 온통 후기 형식의 광고입니다. 이것을 수사하지 않았다면 부실수사입니다. 게다가요, 저 무당이 여기저기 고소를 남발하는 바람에 피해자가 부지기수이며 어떤 분은 저런 파렴치한 무당 덕에 정신과 약을 꾸준히 먹고 계십니다. 저런 무당이 처벌을 안 받으니까 자꾸 피해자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번 7월 달부터 이 무당의 이름으로 검색을 했을 때 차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소정의 원고료를 받고 후기를 작성했다. 이 문구가 모조리 빠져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거 다 돈 받고 한 거거든요. 이것을 저는 소비자 기만으로 봅니다. 마치 누가 보기에는 전혀 광고 목적 없이 내돈내산으로 후기를 작성한 것처럼 보이니까 말이죠. 근데 이거 그냥 말장난입니다. 저 무당은 말장난으로 자신의 위기를 모면하고 있어요. 저 무당이 피해 입힌 사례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게 원주에도 신당이 있고 구리에도 신당이 있는 무당인데요. 툭하면 고소하는 이 악덕 무당 때문에 공황장애, 불안장애, 우울증 걸린 사례입니다. 여기 진단서도 있죠. 특정인이 환자를 수차례 형사고소하면서 받은 스트레스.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저도 엮이고 싶지가 않습니다. 이게 제정신인 무당입니까? 자, 보세요. 여기도 보면은 협박, 혐의 없음, 증거 불충분. 이것도 뭐 혐의 없음. 이거 다 혐의 없음이에요. 계속 고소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 완전 악질이에요. 이거 완전 경찰관도 괴롭히는 악질 무당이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몇 번을 고소한 겁니까, 이게? 진짜. 보세요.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이게? 이따위 무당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에 저는 정말 치욕을 느낍니다. 이런 무당은 대한민국에 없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이 무당은 예지도 없어요. 자신의 미래도 못 보는 무당입니다. 그러니까 맨날 패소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쪽팔립니다.